안녕하세요. TV 속 제철 요리를 맛깔스럽게 만드는 요리에 반하다입니다. 오늘 요리는 알토란 장어볶음입니다. 먼저 키친타올로 장어의 수분을 제거하고 면보나 키친타올을 이용해서 장어 껍질 부분에 있는 끈적끈적한 점액질을 닦아주세요. 장어가 크다면 반으로 한 번 더 잘라주고요. 장어에 이렇게 칼집을 내며 적당한 크기로 썰어줍니다. 식초 반 큰술을 넣고 장어를 담가서 한 번 더 세척해 줄게요. 볶음에 들어가는 재료들을 썰어줄 거예요. 고추는 꼭지를 떼어준 다음 어슷하게 썰어주세요. 양파는 반으로 잘라주고 채 썰어줍니다. 생강은 얇게 썰어준 다음 채 썰어주세요. 마늘은 이렇게 편썰기를 해줍니다. 대파는 어슷 썰어도 되고요. 이렇게 반으로 잘라준 다음 한 번 더 잘라서 사용해도 됩니다. 이제 매콤한 양념장을 만들어 볼게요. 멸치와 다시마, 표고버섯을 넣고 10분 정도 끓여서 육수를 만들었어요. 볼에 육수 반 컵을 넣고 고춧가루 3큰술, 간장 6큰술, 다진 마늘 3큰술을 넣어줍니다. 고추장, 매실청, 맛술도 4큰술씩 넣어주고 고소한 참기름 2큰술 넣어주고요. 잘 섞어주세요.
달궈진 팬에 식용유 5큰술을 넣고 썰어둔 마늘과 생강채를 함께 볶아줍니다. 마늘이 탈 수 있으니 중불로 줄이고 마늘이 노릇해질 때까지 볶아주세요. 이제 손질한 장어를 넣어주고 소주 4큰술을 넣어서 볶아줄게요. 장어 살이 두툼해지면 어느 정도 익은 거예요. 양념장 3분의 2를 넣고 볶아주세요. 양념장의 양은 기호에 따라 조절해주면 됩니다. 양념이 끓여지며 이렇게 빠글빠글 끓어오르면 양파, 대파, 고추를 넣고 한 번 더 볶아줍니다. 매콤한 향, 침샘 폭발, 장어볶음 완성입니다. 오늘은 힘이 불끈 나는 여름보양식 장어볶음을 만들어 봤어요. 더 건강해지는 다음 요리가 궁금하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누르는 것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